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송파구의 좋은 정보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놀러가기 딱 좋은 송파구의 따끈따끈한 hot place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서울형 키즈카페 하하호호 놀이터 송파구 3호점 위례동점인데요. 우리 구독자님들 혹시 하하호호 놀이터라고 들어보셨나요? 하하호호 놀이터는 어린이들이 계절과 날씨, 미세먼지 등 걱정 없이 안전하고 즐겁게 놀 수 있도록 마련한 서울형 키즈카페인데 이미 1호점하고 2호점이 송파구에서 인기리에 운영 중인데요. 드디어 3호점 위례동점이 2025년 4월 말에 새롭게 오픈했습니다. 하하호호 놀이터 송파구 3호점은 서울특별시 송파구 위례송파로 123, 1703동 창의센터 건물로 찾아가시면 됩니다. 하하호호 놀이터는 이렇게 실내에 조성된 서울형 키즈카페이다 보니까 춥거나 더운 날 혹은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곳입니다. 하하호호 놀이터 송파점 3호점 운영시간도 안내해드릴게요. 평일에는 2시간씩 하루 3회로 운영하는데 9시 50분부터 11시 50분, 그리고 13시 20분부터 15시 20분, 마지막으로 16시부터 18시까지 운영합니다. 주말에는 1시간 50분씩 하루 4회로 운영하는데 9시 10분부터 11시, 11시 10분부터 13시, 14시 10분부터 16시, 마지막은 16시 10분부터 18시까지 운영합니다. 회차별 최대 이용 인원은 40명이고요. 대상 연령은 연나이 기준으로 4세부터 9세까지이니까 우리 아이 연령 확인하고 예약하시면 됩니다. 하하호호 놀이터 송파구 3호점은 하하호호와 함께하는 원더랜드를 주제로 꾸며져 있는데요. 정글짐 슬라이드 같은 초등형 대근육 놀이시설하고 디지털 드로잉, 소꿉놀이 등의 유아용 소근육 놀이 공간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책 읽는 계단까지 있어서 아이들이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놀 수 있도록 정말 알차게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송파구에서 운영하는 곳이다 보니까 깨끗하고 안전해서 걱정 없이 아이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이지 않을까 합니다. 하하호호 놀이터는 예약은 필수인데요. 우리 동네 키움 포털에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예약 팁도 소개해드릴게요. 매주 화요일 아침 9시에 차주 화요일부터 차차주 월요일까지 이용분이 오픈되니까 원하는 시간대 꼭 미리 예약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송파구 위례동에서 새로운 놀이공간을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안전하고 즐거운 아이들 세상 하하호호 놀이터 송파구 3호점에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추가로 하하호호 놀이터 2호점은 송파구 백제고분로 42길 5 송파 여성문화회관 1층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 2025년 3월 19일에 개관한 따끈따끈한 곳입니다. 그리고 방이동에 하하호호 놀이터 4호점도 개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2호점과 4호점의 정보도 확인하시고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